국민연금입니다. 자, 우리가 국민연금을 얘기할 때 어, 연금을 갖다가 매달 납부를 하지 않습니까? 어, 국민연금을 납부할 때는 세금을 안 내고 나중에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뒤에 연금을 받을 때 그때 세금을 낸다, 이런 말을 많이 쓰잖아요. 그러면은 연금을 낼 때 세금을 안 낸다, 이 말이 무슨 말인지 한번 다시 한번 더 한번, 한번 들어가 보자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국민연금을 낼 때 세금을 안 내고 그 다음에 나중에 받을 때 세금을 낸다, 이 개념이 뭔지 오늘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가시죠. 국민연금과 적금의 차이는 이라고 제가 제목을 붙였는데, 자, 내가 낸 돈 내가 받는데 왜 세금을 내야 되냐? 연금을 갖다가 내가 납입을 하고 그 연금을 내가 받는데 왜 세금을 내야 되느냐, 이런 의문을 가지고 있는데요. 요게 국민연금을 납부할때 세금 안 내고 국민연금을 받을 때 세금을 낸다, 그 이치하고 똑같은 거기 때문에 제가 이런 적금을 들고 왔습니다. 적금하고 연금을 비교하면요, 그 차이를 쉽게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제목을 이렇게 붙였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기본적인 내용입니다. 자, 돈을 벌었으면은 세금을 내야지. 그죠? 당연한 얘기죠. 그럼 돈을 벌었다는 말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즉, 이익이 났으면 세금을 내야지, 이 말이죠. 그러면 거꾸로 얘기하면 이익이 안 났으면 세금을 안 낸다, 이 말이죠. 따라서 이익이 났으면 세금을 내야 된다. 여기에 대해서는 그 누구도 반대하지 않죠. 자, 그러면은 일단 제가 적금하고 연금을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은행 가가지고 적금을 들었습니다. 한 달에 십만 원 내고 일 년 만기라고 볼게요. 자, 그러면 일 년 만기라면은 나중에 만기 돼가지고 천삼백, 아, 백삼십만 원을 준답니다. 자, 그럼 그 구성을 보면요, 십만 원 곱하기 십이 개월 백이십만 원이죠. 이거는 원금이죠. 그리고 십만 원은 이제 이자가 이제 불어난 겁니다. 따라서 이자가 불어난 십만 원은, 그죠? 어, 원금은 그렇다 치더라도 십만 원에 이익이 났으니까 여기 대해서 세금을 낸다. 당연한 얘기죠. 세금은 십오 점 사 퍼센트입니다. 자, 이자 소득에 대해서는 십사 퍼센트를 이제 국세를 내고요. 거기에서 십 퍼센트, 일 점 사 퍼센트, 일 점 사 퍼센트, 이건 지방세입니다. 합치면은 십오 점 사 퍼센트, 즉 만 오천사백 원을 갖다가 떼고 나머지를 갖다가 원금하고 같이 돌려주겠죠. 그런데 이 백이십만 원, 이 원금은 내 돈 아닙니까? 내가, 어, 어, 그죠? 벌어가지고 번 돈으로 내가, 어, 내고 나중에 돌려받죠. 그런데 이거는 세금이 없어요. 세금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내 돈 내가 찾으니까 당연히 세금이 없는 거 아니냐? 그렇죠. 맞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까지는 모든 분들이 다 오케이, 납득을 하죠. 그죠? 아니, 내가 십만 원 내가 벌어가지고 내 돈을 내가 은행에다가 일 년 동안 내가 맡겨놓은 거 아닙니까? 그 돈을 내가 찾으니까 당연히 세금이 없는 거고, 거기에 대해서 이자가 십만 원 붙었으니까 이거는 원금보다 더 불어났다. 그러니까 이익을 봤으니까 세금을 십오 점 사 퍼센트 내는 거. 여기에 대해서는 그 누구도 부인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가죠.
똑같은 사례입니다. 국민연금 볼 건데요. 어, 국민연금이 매달 십만 원 낸다고 볼게요. 그리고 이것도 일 년 만기라 볼게요. 물론 일 년 만기는 없어요. 그런데 적금하고 비교하기 위해서 이렇게 예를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나중에 일 년 만기가 되니까 백삼십만 원을 연금을 받을, 받을 수 있다 그러네요. 백이십만 원은 당연히 내가 십만 원 냈던 그 원금이고요. 그리고 십만 원은 이것도 국민연금도 국민연금 공단에서 이 원금을 갖다가 투자를 하죠. 그래서 이익이 나가지고 십만 원 정도 나한테 더 준답니다. 그러면은 십만 원 불어난 여기에 대해서는 당연히 세금 있죠. 여기에 대해서는 다 납득을 합니다. 그러면 이 원금도 적금과 마찬가지로, 아니 내가 벌어들인 돈에서 내 돈을 내가, 어, 국민연금 공단에다가 백이십만 원 맡겨놓은, 맡겨놓은 거니까 내 돈을 내가 찾으니까 당연히 세금이 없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거는 적금과 달리 세금을 내야 됩니다. 세금이 있습니다. 자, 이게 적금하고 차이가 나는 건데요. 이 차이를 한번 보시죠. 자, 일단은 공적연금, 즉 국민연금입니다. 국민연금의 에, 세금을 어떻게 매기는지 그걸 역사를 한번 보면요. 이천이 년 일월 일일부터 어, 시스템이 바뀌었습니다. 따라서 이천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는요, 연금을 낼 때 세금을 냅니다. 그리고 연금을 받을 때 세금을 안 냅니다. 자, 그런데 일월 이천이 년 일월 일일부터는 연금을 낼 때 세금을 안 낸다. 다만 연금을 수령할 때, 받을 때 세금을 낸다. 연금을 낼 때 세금을 안 낸다는 말은 소득공제를 해준다 이 말입니다. 소득공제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소득공제. 그럼 근로자는 연말정산할 때 이 연금을 갖다가 국민연금 소득공제를 넣고요. 자영업자는, 개인사업자는 오월달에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국민연금을 갖다가 똑같이 소득공제를 합니다. 따라서 모든 소득이 있는 사람은 세금 신고할 때 국민연금은 이천이 년 일월 일일 이후에 납입한 거, 내가 냈던 국민연금은 소득공제를 혜택을 받아서 세금을 안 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보죠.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아주 쉬운 예를 들어볼게요. 내가 농부입니다. 농사를 짓는 사람인데 쌀을 수확합니다. 일 년 동안 삼백 가마를 이제 수확을 했습니다. 그런데 한 가마당 만 원씩 세금을 냅니다. 이 나라에서는. 그래서 자, 삼백 가마니까 곱하기 만 원 하면은 얼마입니까? 삼백만 원 세금이 나오겠죠. 그런데 나는 이백칠십 가마만 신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백칠십만 원 냈습니다. 그러면은 이백칠십 가마에 대해서 이백칠십만 원 세금을 냈으니까 이 이백칠십 가마에 있는 쌀은 자유롭게 먹든 팔든 마음대로 하면 되겠죠. 그죠? 일단은 내가 소비한다고 볼게요. 자유롭게 먹으면 됩니다. 그런데 삼십 가마는 내가 창고에 숨겨놨습니다. 따라서 여기에 대해서는 세금을 안 냈겠죠?
그런데 나중에 들켰습니다. 그래서 삼십 가마 곱하기 만 원 하면 삼십만 원이죠. 삼십만 원을 이때 세, 세금 냈죠. 들켜가지고 그때 세금 냈습니다. 그런 다음에는 이제 이 삼십 가마도 내가 자유롭게 먹으면 되겠죠. 자, 이 논리가, 이 논리가 국민연금하고 똑같이 갑니다. 그러면은 방금 예를 들었던 그 쌀 삼백 가마를 우리가 수확을 해가지고 세금 내는 거하고, 자, 적금과 연금이 어떻게 이제 대비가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적금을 먼저 볼게요. 어, 이 사람은 근로자입니다. 그래서 총급여가 일 년 동안 일을 해서 삼천만 원 벌었습니다. 그럼 삼천만 원 월급 받은 거에 대해서 국세청에 세금 신고를 해야겠죠. 자, 그러면 이 삼천만 원에 대해서 근로자는 연말정산을 하겠죠. 그래서 백만 원 세금이 나와가지고 백만 원 냈습니다. 그러면은 나머지 금액은 자유롭게 쓰면 되겠죠. 이천구백만 원이죠. 백만 원 세금 내고 남은 금액 이천구백만 원을 자유롭게 쓸 수 있죠. 그래서 이천구백만 원 중에서 나는 백이십만 원을 일 년 동안 적금했습니다. 한 달에 십만 원이니까 백이십만 원 적금을 했죠. 그래서 나중에 원금을 이제 만기가 돼가지고 백이십만 원 돌려받았습니다. 자, 이거는, 이거는 삼천만 원 전부에 대해서 세금 계산을 해가지고 세금을 냈죠. 이천구백만 원, 그죠? 세금 내고 남은 이천구백만 원이라는 것은 이것도 당연히 세금을 내고 나서 내가 자유롭게 운용하는 거 아닙니까? 따라서 이미 세금을 다 낸 거니까 세금이 없다. 맞습니까? 맞죠? 아까 쌀 가마니 생각, 생각해 보면은 삼천, 그죠? 삼천 가마니를 갖다 전부 다 나는 신고를 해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세금을 냈잖아요. 그러니까 이 남은 돈에 대해서는 자유롭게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천구백만 원 중에서 백이십만 원 적금을 했는데 나중에 만기가 돼서 이 원금을 돌려받는 거는 세금을 낼 필요가 없다 이 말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연금은 어떻게 됩니까? 국민연금은 마찬가지로 삼천만 원 내가 벌었는데, 자, 이천칠백만 원만 나는 세금 신고를 연말정산에 넣었습니다. 그런데 세금이 백만 원 나왔어요. 그러면 요 나머지 금액은 이제 자유롭게 쓸 수 있겠죠. 그럼 이 삼백만 원은 어떻게 되는가 하면요, 이 삼천 중에서 이천칠백 원 신고하고 삼백만 원은 창고에 쌀가마를 넣는 거하고 똑같이 연금공단에다가 맡겼어요. 그럼 이 삼백만 원은 세금을 안 냈죠? 맞잖아요. 삼백만 원은 그냥 창고에 들어간 거잖아요. 그래서 이천칠백에 대해서만 세금을 내고 삼백에 대해서는 세금을 안 냈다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연금을 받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요 삼백만 원은 세금을 안 낸 거니까 나중에 세금을 내라는 겁니다. 그때 연금을 받을 때 세금을 내고 그리고 남은 돈은 자유롭게 쓰자 이 뜻입니다. 그럼 쌀가마니하고 아까 그죠? 그거하고 똑같이 매칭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삼백만 원에 대해서는 연금을 납입할때 세금을 안 냈기 때문에 나중에 받을 때 세금을 내야 된다. 이 논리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사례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근로자가 월급을 한 달에 이백만 원 받습니다. 그러면 총급여 일 년 동안에는 이천사백을 벌었겠죠. 국민연금은 구 퍼센트입니다. 구 퍼센트인데 사 점 오 퍼센트는 회사가 내줍니다. 회사가 대신 내줘요. 그리고 본인이 부담하는 거는 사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럼 이백만 원에 사 점 오 퍼센트 하면 팔만 원이죠. 한 달에 팔만 원씩 국민연금을 내야 돼요. 자, 열두 번 곱하면은 일 년에는 구십육만 원이죠. 자, 이 숫자를 기억하세요. 총급여는 일 년 동안에 이천사백을 벌었고 국민연금은 일 년 동안에 구십육만 원을 내가 납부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사례를 볼게요. 복잡한 이제 산식이 나오는데요. 자, 보세요, 보세요. 총급이 얼마입니까? 이천사백이죠. 그리고 근로소득공제라는 걸 해줍니다. 팔백팔십오만 원인데요. 자, 이게 뭐냐면은 그 개인 사업자를 예를 들면요, 총급여는 매출입니다. 일 년 동안 매출이고 요 마이너스는 비용입니다. 일반적인 자영업자들은 뭐 월세 낸다, 아니면 직원들 월급 준다, 아니면 원재료값 내고 이게 다 비용 아닙니까? 그런데 근로자는요, 에, 비용을 갖다가 우리가 특정하기가 아주 어렵습니다. 그렇죠. 내가 양복을 샀는데, 양복이 백만 원씩 샀는데 이게 근로소득, 근로소득하고 관계를, 관계가 있느냐 없느냐, 이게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국가에서는 근로소득자는 무조건 산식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사백만 원을 탁 입력하면요, 마이너스, 즉 이게 경비, 비용입니다. 근로 비용입니다. 비용이 자동적으로 계산됩니다. 그래서 이천사백만 원 이 총급여 받는 사람은 계산 자동 산식에 따라서 팔백팔십오만 원이 비용으로 나와요. 그럼 여기에서 매출에서 비용 빼니까 근로소득금액이 천오백십오만 원 나왔습니다. 자, 우리가 세법에서 무슨 무슨 소득금액이라고 하는 것은 뭐라 그랬습니까? 마진이야 그랬죠. 마진. 매출에서 비용 뺀 마진 아닙니까? 즉 이익이죠. 그런데 근로소득이기 때문에 근로소득금액이라는 용어를 씁니다. 요건 마진이에요. 마진. 거기다가 여기에 대해서 이제 세금을 계산해야 되는데 그 특별히 또 빼주는 게 있죠. 소득공제라는 걸 빼줍니다. 소득공제. 첫 번째 인적공제. 본인 인적공제 한 명당 백오십만 원. 이게 너무나 유명하죠. 다 알고, 다 알고 계시죠. 그런데 여기에 국민연금이 들어옵니다. 소득공제에 국민연금 아까 일 년에 구십육만 원 냈죠. 여기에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면 자, 마진에서 요거 인적 본인에 대한 또 비용, 본인에 대한 비용, 그리고 연금 또 비용, 이게 들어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국민연금이 여기에 이제 세금을 줄이는 역할을 하죠. 그러면 과세표준이라는 것은 여기에서 마진에서 요거 요거 뺀 게 천이백육십구만 원. 이제 여기에다가 세율을 곱합니다. 이 사람은 천이백이 넘기 때문에 십오 퍼센트예요. 십오 퍼센트. 그러면 산출세액이 팔십이만 삼천오백 원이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또 한 번 더 세금을 빼줍니다. 근로소득세액공제를 빼줍니다. 일반적인 자영업자들은 우리가 백 퍼센트 세금 계산을 정확하게 하지 않습니다. 자영업자는. 왜냐하면은 거짓된 그런 없는 경비도 좀 넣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영업자는 이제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정확도를 가지고 신고를 하는데, 이 근로소득자는요, 흔히 말하던 유리지갑이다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소금, 저 소득이 전부 다 노출됐기 때문에 뺄 게 없어요. 그래서 근로자들한테 조금 자영업자들하고 혜택, 아, 그 뭡니까? 어, 그걸 맞추기 위해서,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일률적으로 세금을 바로 빼줍니다. 이게 세공제입니다. 이것도 계산 산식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 금액을, 산출세액을 딱 집어넣으면 자동으로 착 계산됩니다. 이게 얼마냐면은 사십오만 이천 원 정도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요거 빼면은 결정세액이 삼십칠만 오백칠십오 원. 이게 이제 본인이 일 년 동안 이천사백만 원 벌어들인 근로자는 삼십칠만 원 정도 세금을 내야 됩니다. 자, 그렇죠? 자, 그런데 만약에 국민연금을 갖다가 여기서 소득공제를 안 해준다면, 즉 납입할 때 세금 혜택을, 그죠? 세금을 안 낸다. 이게 아니라 세금을 내게 만들면요, 국민연금을 갖다 빼버려야 되죠. 국민연금을 빼야, 빼야 여기에 다 들어갈 거 아닙니까? 아까 쌀가마니, 그죠? 삼십 가마, 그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은 쭉 계산하면은 한 사십삼만 오천 원 정도 세금이 나오죠. 그럼 이때하고 이때하고 비교하면은 한 육만 사천팔백 원이 요때 세금이 줄어들죠. 절세가 됐네요. 그래서 국민연금 납입액에 대해서 소득공제를 해줌으로써, 즉 세금을 갖다가 안 내도 된다. 세금을 빼줬기 때문에 에, 요거하고는 차이가 육만 사천팔백 원 정도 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계산 구조를 봤을 때 국민연금을 납입할 때 세금을 안 낸다, 이 말은 국민연금을 납입할 때 소득공제를 해줘서 거기에 따라서 세금이 이렇게 줄어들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결론을 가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적금하고 달리 국민연금은 자, 백삼십만 원을 내가 연금을 나중에 삼십 년 뒤에 받는다 했을 때 백이십만 원은 원금이죠. 십만 원은 이득이니까 여기 대해서는 당연히 세금 내고요. 근데 백이십만 원은 내가 낸 돈 내가 찾으니까 당연히 세금이 없다. 자, 어떻습니까? 세금이 있다 그랬죠. 방금 사례 봤죠. 소득공제를 받았잖아요. 백이십만 원을 소득공제를 받아가지고 거기에 따라서 세금이 줄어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세금을 안 낸 거죠. 아까 쌀가마니 삼십 가마, 그래서 창고에 숨겨둔 거, 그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자, 내 돈 내가 찾으니까 당연히 세금이 없다. 아니죠. 세금이 있습니다. 어떻게? 자, 자, 세금을 안 냈으니까, 그죠? 세금을 안 냈으니까 무슨 말이야 그랬습니까? 이 백이십만 원은 소득공제를 받아서 거기에 따라서 세금이 줄어들었으니까 연금 받을 때 요 금액은, 요 금액에 대해서 세금을 낸다. 그렇죠? 맞죠? 자, 그죠? 이상으로 소득공제, 국민연금을 낼 때는 세금을 안 내고 나중에 받을 때는 세금을 낸다. 그게 무슨 뜻인지 소득공제라는 개념이다. 이걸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국민연금을 납입할때 세금을 안 내고 받을 때 세금을 낸다. 납입할때 세금을 안 낸다는 말이 소득공제를 해줘가지고 국민연금 일 년 동안에 납입한 국민연금을 갖다가 소득공제, 즉 비용으로 넣어가지고 결국에는 그게 나중에 세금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 세금을 납입할때 세금을 안 낸다 이 말이고요. 이거하고 똑같은 게 우리가 연금저축 있잖아요. 연금계좌 세액공제라는 게 있어요. 그거하고 똑같은 개념인데 그거는 세금을 바로 빼줍니다. 내가 납입한, 내가 불입한 금액에 몇 퍼센트 곱해가지고 그렇게 나온 금액을 연금계좌 세액공제는 맨 밑에 세, 세금을 바로 빼주는 그런 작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국민연금하고는 조금 성격이 다른 게 있어요. 국민연금은 소득공제, 비용으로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연금계좌 세액공제는 바로 세금으로 바로 빼기 때문에 직접적인 효과가 있는 게 또 있거든요. 다음 시간에는요, 연금계좌 세액공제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어떻게 어, 국민연금하고 납입할때 세금 안 내고 그 다음에 받을 때 세금 낸다. 똑같은 룰이 작용되거든요. 그럼 연금계좌 세액공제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어려운 건 쉽게, 쉬운 건 더 쉽게.
Easy to understand.
Easy to understand.